안녕하세요. 뚜러뻥 사람심리 뻥 뚜사심 뚜샘입니다. 인사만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달피크닉입니다.
네, 뭐 이름이 달피크닉 무슨 뜻이죠?
달나라로 소풍을 가는 걸 항상 꿈꾸는 여자가지고 달피크닉으로, 네, 달피, 줄여서 달피로 불러주시면 돼요.
아, 아, 네. 아, 달피님. 달피님 오늘의 주제, 그럼 달피님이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오늘 주제는 실패 없는 작심 삼 일.
여러분들이 무한 반복하고 있는 그 실패를 끊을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뚜사심에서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이어트 계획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뭐 어떻게 하고 계세요? 심리학 연구에서 밝힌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계획을 세우고 성공하는 사람들과 실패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무엇일 것 같으세요?
얼만큼 열심히 노력하느냐?
보통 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의하면 새해 세운 계획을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이 적죠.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아주 구체적인 계획이 있느냐 없느냐였습니다. 우리가 그냥 살을 뺀다라는 목표들은 많이 세우지만 어떻게 뺄 것이냐에 많은 공을 들이진 않는데, 실제로 성공과 실패의 그 아주 중요한 차이는 이런 아주 구체적인 계획이 있느냐 없느냐로 나뉘어진다는 거죠.
그거에 대한 솔루션이 있으신가요?
있죠. 그러면 오늘 이 구체적인 계획을 필두로 실패 없는 작심삼일을 위한 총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있는 거. 예를 들어 살을 뺀다라고 하면 그냥 살을 빼겠다가 아니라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을 어떤 메뉴로 어떻게 먹겠다를 일주일의 식단을 갖고 있는 거. 더 나아가 한 달의 식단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먹는 것과 운동이 필요한데 운동은 하겠다가 아니라, 예를 들면 내가 좀 아침형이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일어나서 삼십 분은 걷는다. 아니면 자기 전에 이십 분은 뛴다. 이렇게 정확한 시간과 나의 평소 생활 리듬에 맞춰서 아주 정확한 계획을 갖고 있는 것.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실패가 없는 작심삼일의 두 번째는 무엇이냐? 두 번째는 if then을 활용하라. if then을 활용하라. 이거 뭔 것 같으세요? 보통 이제 다이어트를 우리가 예를 들고 있는데, 예를 들면 다이어트에 실패하면 꼭 먹게 되는 시점이 있다는 거죠. 어떤 분이 언제 그렇게 내가 다이어트의 마음을 접고 먹게 되냐라고 했을 때, 남편에게 큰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남편과 싸우고 나서, 아니면 어떤 분들은 직장 상사에게 혼나고 나서 그날 밤에는 무조건 먹는다는 거예요.
그쵸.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먹는 걸로 푸시는 분들 대다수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계속 넘어지는 그 상황들을 생각해서 if then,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온다면을 설정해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을 계획하고 항상 머리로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직장 상사에게 혼나는 그날 저녁에 여지없이 과식으로 이어진다면 그분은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거죠. 내가 직장 상사에게 심하게 혼나고 난 저녁엔 무조건 샐러드를 준비해서 실컷 먹는다. 이렇게 먹는 대체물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그런 날은 정말 즐겁게 놀 수 있는 게임을 두 시간 동안 충분히 한다. 그리고 김밥은 딱 한 줄만 먹으면서, 이렇게 그 상황을 대체할 수 있는 정확한 계획을 마음속에 준비하고 예상하고 실제로 그 상황에 왔을 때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다. 그것이 if then의 방법입니다. 세 번째, 아주 작은 습관을 만들어라. 예를 들면 먹는 것과 함께 운동을 꾸준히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전혀 운동 안 하던 분들이 이천이십 년이 됐다고 해서 하루에 한 시간씩 운동, 아, 이거 실패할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한 시간이 너무 큰 거죠. 운동 안 하던 분이 매일 삼십 분을 한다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운동의 목표를 아주 작은, 예를 들어 하루에 삼 분에서 오 분 걷기, 이렇게 계획을 정해놓으면 그럼 사람들 마음이 어떻겠어요? 하루에 뭐 오 분 걷기.
뽑기는 별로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요.
그쵸? 그런데 중요한 건, 목표를 이뤄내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얼마만큼 많이 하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이것을 매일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매일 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살이 빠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데, 이 목표를 아주 작은 걸로 만드는 거죠. 대신 이것을 월화수목 금토일 하루도 빼먹지 않고 하겠다는 굳은 결심. 그래서 오 분씩 운동하는 걸 삼 주 내내 지속하는 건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거를 가장 큰 목표로 해서 오 분씩은 무조건 걷는다 라는 목표를 세워놓고 삼 주가 지나면 시간을 칠 분, 십 분 이렇게 세 달, 육 개월, 구 개월이 되면 훨씬 더 큰 목표를 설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작은 습관으로 자기 목표를 시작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솔루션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이제 영어 공부에 대한 욕심이 있는데 항상 새해마다 영어 공부를 하겠다고 하지만 몇 개월이 지나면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까 그 세 가지를 동일하게 적용을 했죠. 우선은 구체적으로 좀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가 가장 집중력 있는 시간이 언제인지 봤더니 저는 새벽인 거죠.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고 첫 일과를 시작할 때, 그래서 그 시간을 노렸고요. 두 번째는 if then. 뭐 영어 공부 하기 싫은 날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공부하기 싫은 날은 어떻게 하냐, 주로 이렇게 쓰고 외우는 것들을 위주로 했는데, 정말 하기 싫은 날은 케이크라는 제가 좋아하는 어플이 있는데 그런 어플이나 영상으로 대체한다. 그래서 쓰고 생각하는 것들이 싫을 때는 이렇게 보는 걸로 대체해서 if then을 활용했고요. 세 번째, 아주 작은 습관으로 시작하라. 영어 공부 예전에 하루에 한 시간, 하루에 사십 분 이렇게 해서 제가 유지되지 않았던 대신 벗어나서 지금 저의 목표는 하루에 십 분 대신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하는 것. 그래서 영어 공부도 이렇게 이 세 가지를 적용하게 되면 실패 없는 작심삼일이 되는 거죠. 실패 없는 작심삼일. 첫 번째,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라. 두 번째, if then을 활용하라. 그리고 세 번째, 거창한 것이 아닌 너무 우스울 만큼 아주 작은 목표를 정해서 매일 하는 것. 세 가지가 실패 없는 작심삼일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도 세 가지만 잘 따라하시면 이천이십 년은 실패 없는 작심삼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뚜생과 함께 여러분들의 답답한 마음 시원하게 뚫렸나요? 뚜사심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뚫어드립니다. 뻥!